할렐루야, NCOJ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 찬양과 경배로 예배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세상에 많고 많은 유혹과 시험들 중에서 오직 주의 말씀 위에 옳은 길을 선택하리. 어려운 환경과 고난이 나를 에워쌀 때도 오직 주의 능력으로 옳은 길을 선택하리. 나를 다스려 주소서. 모든 말과 모든 행동을 I'm a Christian 주님이 드러나도록 나를 다스려 주소서. 모든 말과 모든 행동이 I'm a Christian 주의 나라 세워지도록. 세상에 많고 많은 유혹과 시험들 중에서 오직 주의 말씀 위에 옳은 길을 선택하리. 어려운 환경과 고난이 나를 에워쌀 때도 오직 주의 능력으로 옳은 길을 선택하리. 나를 다스려 주소서. 모든 말과 모든 행동을 I'm a Christian 주님이 드러나도록 나를 다스려 주소서. 모든 말과 모든 행동이 I'm a Christian 주의 나라 세워지도록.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 캄캄한 길을 걸어갈 때 저 멀리 비춰오는 단 하나의 소망이 있네. 오직 십자가, 오직 십자가, 십자가 그 능력에 살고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예수 그 사랑에 사네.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 캄캄한 길을 걸어갈 때 저 멀리 비춰오는 단 하나의 소망이 있네. 오직 십자가, 오직 십자가, 십자가 그 능력에 살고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예수 그 사랑에 사네. 오직 십자가, 오직 십자가, 십자가 그 능력에 살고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예수 그 사랑에 사네.
사도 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믿습니까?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믿습니까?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믿습니까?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믿습니까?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 부활의 신앙으로 예수님과 함께 감사하며 기뻐하며 지내도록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가려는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해 주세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살아계시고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영상으로 예배 드리지만 더 잘 집중하는 예배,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NCOJ 친구들, 오늘은 하나님의 셈법 곱하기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지난주 우리는 하나님의 셈법 중 더하기를 배웠어요. 무엇을 더해야 하나요? 맞아요. 믿음을 더해야 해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필요한 것을 주시고 기도를 들어주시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더해야 해요. 오늘은 하나님의 셈법 곱하기를 배울 것이에요. 곱하기를 잘한다면 그리스도인의 생활이 더욱 힘이 있고 풍성하게 돼요. 무슨 일이 있어도 힘들지 않아요. 곱하기를 못하면 노력을 해도 잘 되지 않고 힘만 더 들고 실망하고 실패하게 돼요. 현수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어느 날 아빠가 이렇게 말했어요. 현수야, 너 또 교회 갔다 왔지? 아빠가 그렇게 가지 말라는데 너 얼마나 더 혼나야 알겠니? 현수는 아니에요, 아빠. 아빠 사실 저 친구하고 놀다 왔어요. 현수는 가슴이 몹시 두근거렸어요. 주님 무서워요. 저를 도와주세요. 현수는 교회에 다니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현수가 교회에 다니면서 생활 속에서 곱하기를 잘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 이야기 속에서 주님의 능력에 곱하기를 하지 않아서 실패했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였어요. 곧 으뜸 가는 제자 중에 하나였어요. 그런데 지금 풀이 죽어 실망해하고 있어요. 곱하기를 하지 않아 실패했기에 자신이 너무 미워 죽을 지경이었어요. 사랑하는 예수님이 잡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멀리 구경하다 그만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며 저주하고 부인했어요. 예수님은 베드로가 그렇게 될 거라고 미리 경고해 주셨음에도 말이에요. 그러니 으뜸 가는 제자라고 자랑하고 자부했던 자신이 너무나 창피했고 부끄러웠어요. 얼굴을 들 수가 없었어요. 혹시 여러분들도 뽐내고 자랑하고 실수하여 망신당하고 실망한 적이 없었나요?
건 교만인데 성경은 이것을 죄라고 해요. 죄는 뽐내는 것뿐만이 아니라 거짓말하고 미워하고 나쁜 생각, 말, 행동하는 것, 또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짜증내고 불순종하는 하나님 앞에 옳지 못한 모든 것을 말해요. 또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도 큰 죄예요. 죄를 지으면 영원히 고통받는 지옥에서 형벌을 받게 돼요. 죄를 짓는 것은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죄를 짓고 싶어하는 성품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로마서 6장 23절 말씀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대신 형벌을 받으셨어요. 누구든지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해 죽으심을 믿을 때 우리는 이 끔찍한 벌을 받지 않게 돼요. 으뜸가는 제자 베드로도 죄를 짓고 풀이 죽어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베드로를 사랑하셨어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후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소식을 전하라고 무덤에 찾아온 여인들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베드로만 사랑하실까요? 하나님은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사랑하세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고 하셨어요. 여러분과 내가 죄를 지었을지라도 죄 없이 깨끗하신 하나님은 결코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으세요. 얼마나 놀라운 사랑인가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말을 듣고 무덤으로 달려갔어요. 무덤에 들어가 보니 시체가 없었어요. 빈 무덤이었어요. 그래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이에요. 정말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승리하셨다는 것을 증명하신 것이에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고 또 갑자기 사라지셨어요. 제자들은 다시 사신 예수님을 만나고 너무나 놀라고 신기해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만날 때뿐이었고 달라진 게 없었어요. 잡히면 위험했고 또 다른 유대인들이 두렵기 때문에 문을 꼭 닫고 집에만 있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의 소식을 전하지도 못했어요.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계속 함께 하시는 것을 믿지 못했고 예수님을 부인했던 지난 일들이 생각났기에 다시 예전의 어부로 돌아가고 싶었어요. 그리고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라고 말하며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도 함께 했어요.
그들은 배를 타고 다시 바다로 나갔어요. 본래 어부였던 사람들이라 물고기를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밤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지만 헛수고였어요. 그들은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을 잊었어요. 베드로를 보세요. 예수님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요. 여러분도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지 않고 혼자 해보려고 할 때가 있을 거예요. 나 혼자 할 수 있어. 나 혼자서 충분해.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여러분은 예수님과 함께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요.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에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하셨어요. 무슨 일을 하든지 예수님의 능력으로 하기 위해 예수님과 곱하기를 해야 해요. 죄를 이기는 것도 예수님의 힘으로 하고 어려운 일을 만나도 예수님의 힘으로만 이길 수 있어요. 예수님의 힘을 곱하지 않으면 실패하고 말아요. 베드로와 제자들이 헛수고를 하고 날이 새어가고 있을 때 누군가 바닷가에서 고기가 있느냐 물었어요. 없다고 대답하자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얻으리라 말했어요. 이분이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니 다시 물고기가 잡혔어요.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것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 곧 곱하기 하는 것이에요. 어떻게 예수님과 곱하기 할까요? 예수님을 믿는 어린이라면 예수님과 함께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요. 오늘 말씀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하셨어요. 예수님의 힘에 곱하기만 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여러분도 아프거나 괴로운 일이 있을 때 예수님의 능력에 곱하기를 하기 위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문제를 주님께 맡기세요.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순종하세요. 이렇게 한다면 여러분의 삶에 예수님을 곱하기 하는 것이에요.
그들은 예수님인 줄 모르고 시키는 대로 그물을 오른편에 던졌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물을 들 수 없을 만큼 고기가 잡혔어요. 여러분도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무한대에서 3을 곱하면 얼마인가요? 무한대에 100을 곱하면 무엇이 나오나요? 아무리 수가 크든 작든 무한대를 곱하면 무한대가 나와요. 그렇다면 어떤 것에 바로 예수님을 곱하면 어떻게 될까요? 숫자가 크거나 작다고 실망할 필요가 없어요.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니 그물을 들 수 없을 정도로 고기가 잡혔어요. 이처럼 우리의 삶에 예수님을 곱하면 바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베드로는 주님이다 라는 예수님이다 라는 말을 듣고 헤엄을 쳐서 해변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예수님께로 달려갔어요. 예수님은 벌써 숯불을 피워 고기를 구워 놓으시며 떡도 준비해 놓으시고 그들을 기다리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배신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시며 세 번 부인한 베드로의 마음을 다시 만져 주셨어요. 베드로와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식사하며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언제나 곱하기를 하여 예수님의 힘으로 살아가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계속해서 곱하기 하고 있나요? 언제나 예수님을 의지하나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여러분은 예수님과 함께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내가 주님을 떠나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어디에도 설 수 없어요. 우리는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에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라고 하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곱해야 해요. 우리는 가지고 그분은 나무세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 붙어 있다면 우리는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예수님의 능력으로 산다는 건 큰 수든 작은 수든 예수님으로 곱하기 하는 것이에요. 이렇게 하면 예수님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사랑하는 NCOJ 친구들, 지금 무엇을 곱하기 하고 있나요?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항상 예수님을 곱하기 하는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날마다 곱하기 하며 매일매일 힘을 얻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을 통해 새 힘을 얻고 승리하는 우리 NCOJ 친구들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결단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예수님을 곱하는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결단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힌 손과 발 나 사랑합니다. 거룩한 피 의지하여 온 마음에 예배해요. 십자가 그 보혈 나를 위해 흘렸네. 십자가 그 보혈 모든 죄 씻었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영원히 찬양드립니다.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힌 손과 발 나 사랑합니다. 거룩한 피 의지하여 온 마음에 예배해요. 십자가 그 보혈 나를 위해 흘렸네. 십자가 그 보혈 모든 죄 씻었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영원히 찬양드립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교통 충만한 역사하심이 예수님으로 인해 날마다 새 힘 얻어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고자 하는 주님의 백성들과 우리 NCOJ 친구들과 모든 선생님들과 학부모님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일어나요, 우리 함께 가요. 주님 명령하신 그곳으로.